안녕하세요. 신앙이야기의 신덕식 목사입니다. 오늘 신앙이야기 마흔세 번째 시간에는 여러분은 존귀한 존재입니다 라는 주제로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여러분이 존귀하다는 자체를 한번 느껴보셨습니까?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안에서 내 자신을 존귀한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자기 자신이 얼마나 존귀하다는 자체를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으시기 전에 저와 여러분을 이미 생각을 하셨고 다 택하셔서 이 땅을 지으시고 그 순서에 맞도록 태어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그것부터 존귀하지 않습니까? 그 존귀하다는 그 자체의 근원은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우리의 모양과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하나님의 모습과 닮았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외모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성품도 우리가 닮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습을 닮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았다는 것은 여러분 정말 놀랍고 놀라운 그러한 축복이지 않습니까? 그런 내라는 자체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가 하는 것입니다. 다만 사단 마귀는 우리를 귀 어둡고 눈 어둡게 만들어서 마음이 둔하게 만들어서 내가 하나님을 닮은 자인 것을 생각도 못하게 하고 기억도 못하게 하고 그러한 성품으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사단 마귀는 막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어디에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얼마나 복받은 자인지 이해, 이해가 가십니까? 저와 여러분, 복의 복이 아니라 엄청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아주 존귀하고 존귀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존귀한 자가 존귀한 자다운 삶을 살고 있느냐 하는 것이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인 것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존귀한데 존귀한 자다운 삶을 삽니까? 우리가 다른 말로 이해를 하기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왕의 아들인 왕자가 왕자다운 삶을 살 때는 그 권능 앞에 모두가 머리를 조아리지요. 그런데 만약에 그 왕자가 왕자다운 삶을 살지 못하고 나와서 시장 잡배들과 같이 그래 산다면 누가 그를 존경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그렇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외모나 성품까지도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그런 나의 존재 가치를 놓쳐버리고 사단이 주는 세상에 썩어 없어질 것에 목숨을 걸고 거기에 매달려 산다면 존귀한 존재일까요? 아니면 멸망할 짐승 같은 존재일까요? 우리는 그것을 잘 돌아봐야 합니다. 인간답게 살려면은, 우리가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같이 살려면은 첫째는 우리는 잘못을 시인하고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한 죄, 세상에서 거짓을 말한 죄, 세상에서 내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남을 해롭게 한 그 모든 죄에 대해서 우리는 시인을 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자로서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 말씀으로부터 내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는 늘 예수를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귀에 못이 박도록 듣지만 내 가슴에는 전혀 그 말씀이 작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내 가슴을 한번 찔러보세요. 진정하게 바르게 찌르면 회개할 것밖에 없고 용서 구할 것밖에 없고 내가 바로 죄인이었구나 하는 것을 시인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 깨달아지는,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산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남을 위한 사랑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남을 위한 그 사랑이라는 것은 내가 희생하며 봉사하며 이해하고 배려하고 용서하는 그러한 사랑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다운 삶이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다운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까지도 주여 주여 아버지 하면서 기도하면서 남이 잘 되는 것, 남이 잘못한 것을 용서하지 못하고 그것을 꼭 내가 꼬집어서 그를 갈으려고 한다는 것, 그런 생각 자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죠. 용서를 알지 못하는 자는 믿지 않는 자들이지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겉으로만 주여 주여 찾는 그러한 껍데기만, 무늬만 그리스도인인가, 아니면 정말 내 속 사람이 예수님을 기뻐하는 그러한 사람인가 하는 것을 돌아볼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판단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정말 내가 존귀한 존재라면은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싹 트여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적인 사랑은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내 자신을 희생시키며 상대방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투자할 줄 아는 그러한 사랑이라는 것이죠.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바라볼 때 우리의 그 썩어진 모습, 추하고 더러운 모습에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사랑, 그것이 바로 우리는 존귀한 존재로서의 삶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것은 세상에 빠져서 아직도 탐욕과 쾌락과 음란에 휩싸여 사는 짐승 같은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짐승 같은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가 잘못된 것은 합리화시키죠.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어떤 모습으로든지 잘났다고 그것을 합리화시킵니다. 맞죠?
그리고 세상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부정적이라는 것은 세상 속에서 탐욕과 쾌락을 목적으로, 음란을 목적으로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이 세상은 마귀가 이끌어가는 대로 부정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이 지금 세상에서 늘 매스컴에 나오는 그러한 것을 한번 봐보세요. 겉은 그럴듯하게 해서 권력을 가지고 지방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 거기에는 크게 나라까지 다스려 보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 그러나 그 사람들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더러운 음란과 탐욕과 쾌락이 들어있어서 결국은 짐승 같은 삶을 삶으로써 자신을 망가뜨리고 가족을 부끄럽게 만들고 자기 인생 다 끝나버리는 그러한 삶을 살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자기 자신의 존귀함을 놓쳐버리고 세상 어둠의 세력들이 주는 그 짧은 순간의 쾌락을 즐기려고 더러운 음란에 휩쓸려서 자기의 한평생 쌓아올렸던 공든탑이 무너지는 모습을, 자기만 무너지면 어떻습니까? 집안의 자녀들, 가족들까지 얼굴 들고 다니기 부끄러울 정도로 만들어 놓고, 그래도 그것을 추종하는 자들은 또 잘했다고 합리화를 하지요. 잘못을 시인할 줄 아는 것이 존귀한 자들이에요. 잘못을 포장하는 자들은 그것은 짐승과 같은 그러한 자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지금 당장에는 모든 것이 포장되어 넘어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그 심판대 앞에 그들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심판을 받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가서도 심판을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지금 많은 존귀한 자들이 존귀한 삶을 살지 못하는 부분이 어디에서 제일 많이 드러납니까? 권력에서 나타나죠. 서로가 권력을 쥐고 휘두르기 위해서 국민들의 눈을 감기고 어떻게든 국민의 삶의 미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임시 권력을 잡기 위해서 국민을 이용하는 그러한 잘못된 악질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 사람들이 영원히 심판받지 않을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심판을 빨리 받는 사람은 그 자리에 앉아서도 심판을 받고 그 자리를 물러나서도 심판을 받고 죽어서도 심판을 받고 그들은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저와 여러분이 존귀한 자입니다. 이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디 가서 잘못하면은 대반 매스컴에 나옵니다. 타종교에서 잘못했는데 매스컴 얼마나 나옵니까? 그만큼 우리 기독교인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타켓이 돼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 믿는 것이 올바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올바른 믿음을 향하여서 너도 나도 이단이 생기고 사이비가 생긴다는 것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와 여러분은 아주 존귀한 존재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첫째, 하나님 손에 지음을 받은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 손으로 직접 만들어서 우리를 생명으로 생명을 주신 그러한 하나님 손에 우리가 있었다는 것이 우리는 존귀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형상은 외모도 이야기하지만 성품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 우리가 받았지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서 나도 거룩함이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세 번째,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실까요? 그것은 처음부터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고 하나님의 성품을 주신 것은 결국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한 존재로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증거로 하나님은 네 번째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에도 말씀하시죠. 이기는 자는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라. 생명수 샘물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이 원래 창조의 목적의 결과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과 같은 형상으로 지으시고 그 성품을 주셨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의 생명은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 믿음 안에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존귀한 인간답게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존귀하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를 할 줄 아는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존귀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 가십니까? 감사합니다.